네, 희망나라에서 사업하고 있는 정지유입니다. 네, 반드시 이루겠습니다. 제 스폰서 사장님은 김영훈, 김미경 사장님이십니다. 제가 그 자영업이라는 세상 속에서 탈출을 하면서 이제는 정말 그 자유로운 나비가 됐다라는 거를 오늘 PPT로 이렇게 넣어봤고요. 넣어봤고요. 저는 그 사업을 하면서 한 2년 정도 멈춰 있었던 시기가 있었어요. 그 시간 동안 제가 느끼고 깨달았던 것들을 오늘 진솔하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제 전직은 네일샵을 운영했었어요. 어렸을 때부터 그 제가 한 만큼 벌 수 있는 일을 원했기 때문에 그 직장 생활보다 자영업이 저한테 더 맞다고 생각하면서 정말 열심히 운영했어요. 밤 10시, 11시에 끝나서 밤 10시, 11시에 끝나서 그 첫 끼를 할 때도 많았었고, 그 직업병, 미용인들은 다 직업병이 있어요. 그러니까 직업병으로 인해서 그 어깨와 등짝이 항상 아파서 뭐 침도 맞고 별별 거 다 해봤었지만 다 소용이 없었고, 그냥 한여름에도 전기장판을 틀고 등짝을 지지면서 그렇게 땀을 흘리면서 잤어요. 그리고 이제 수입은 괜찮았지만 연중 무휴를 운영했었기 때문에 제 여행이나 개인적인 여가 생활은 전혀 할 수가 없었고요. 직원들한테 가게를 맡겨놓고 그 다른 볼일을 본다는 거는 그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성격이었어요. 이때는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었고, 그렇게 해야지만 제가 원하는 삶을 더 빨리 살 수 있을 거라는 생각들을 했어요. 그런데 제가 한 3년 정도 운영을 해보니까 네일샵으로는 제가 원하는 삶을 살 수 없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항상 말이 되면은 월세, 인건비, 재료비, 식비 이렇게 다 빠져나가고 거기에 세금까지. 매월 이런 반복을 겪으면서 그 허탈감과 함께 혼술도 자주 하고 우울증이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매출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냥 나가는 게 많아요. 그래서 사실 남는 게 진짜 별로 없어요. 그런데 이제 미경 사장님께서 이거를 아는지 우연인지 모르겠지만 항상 말일마다 나타나서 저를 위로해주고 예, 항상 월요일마다 나타나서 저를 위로해주고 제 얘기를 다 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뉴스킨 얘기는 한 5분, 10분? 이 정도만 하고 가는 뒷모습을 보면서 뭔지 모를 미안함과 약간 고마움 이런 게 생기더라고요. 이제 미경 사장님하고는 네일 학원에서부터 알게 된 인연이에요. 이제 그런데 어느 날 제가 크 땡땡땡 화장품을 선물을 받고 이걸 쓰면서 얼굴이 싹 뒤집어지면서 미경 사장님한테 SOS를 하게 돼요. 그런데 생각보다 가격이 너무 착했고 그냥 기초 라인하고 팩만 썼을 뿐인데 뭔가 빠르게 완화되는 걸 보면서 좀 제품의 신뢰감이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갈바닉을 이제 사용하게 됐는데 갈바닉을 처음 사용한 날은 정말 셀카를 한 100만 번을 찍었던 것 같아요. 그냥 가게를 운영하면서 극노화가 됐었기 때문에 셀카를 찍는 거를 기피를 했었는데 이날 갈바닉을 한 날 정말 셀카를 100만 장을 찍고 그 뭔지 모를 그 영해진 느낌과 그 탱글탱글해진 피부에 놀라면서 여자라면 다 쓰겠네. 사업성이 있겠는데? 라는 생각을 하면서 점점 뉴스킨에 홀리게 됐어요. 제 예전 피부예요. 그 불규칙한 식사와 스트레스로 인해서 이렇게 매일 트러블성 피부를 겪었었고 그 뉴스킨을 만나기 전에는 분장 화장을 했었죠. 근데 분장 화장도 어느 순간 먹질 않는 거예요. 그냥 뭐 각질도 제대로 정리가 안 되니까. 그리고 샵에서 끝나면 그냥 모든 게 다 귀찮았기 때문에 뭐 피부 샵을 가는 것도 안 되고 그냥 집에 가서 그냥 씻고 자기 바빴던 그런 생활을 했었기 때문에 이런 트러블성 피부를 겪었었고 그러면서 저기 왼쪽에 있는 사진은 제가 뉴스킨을 하기 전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한 2012년 정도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은 이제 네일샵을 운영하면서 극노화가 된 사진인데 정말 셀카도 찍기 싫을 정도로 이제 그랬었고 정면을 이제 보기 싫으니까 이렇게 옆모습으로 찍었던 사진을 겨우 한 장 찾아서 이제 넣어봤는데 근데 이제 뉴스킨을 쓰면서 이런 변화가 좀 있었어요. 근데 이렇게 되면서 <laughs> 이제 손님들이 턱에 보톡스 맞았어? 어디 피부과 다녀? 막 이런 것들을 이제 물어보셨고 이러면서 자연스럽게 소비자들이 이제 구축이 됐어요. 그러면서 그 저로 인해 쓰게 된 분들에 대한 책임감이 생기면서 이제 선릉으로 강의를 들으러 가게 돼요. 그런데 이날 저는 제가 그동안에 살면서 그 항상 고민해왔던 것들에 대한 어떤 해답을 찾게 돼요. 강의에서.
어린 시절 물질적인 게 부족하면 어떠한 일들을 겪게 되는지 일찌감치 경험을 했었고, 그래서 어떻게 하면 빨리 자리를 잡아서 부모님을 보필할 수 있을까라는 이런 생각들을 항상 해왔었는데, 그래서 선택한 자영업이었거든요. 그런데 그게 아니란 걸 강의를 듣고 완전히 깨져버리게 됩니다. 이날부터 저는 저희 뉴스킨 투잡이 시작이 돼요. 가족은 물론이고 그 매일 보는 네일샵 직원들도 자연스럽게 브랜드 체인지가 됐고, 그러면서 네일샵에 있는 네일 포스터를 뉴스킨 포스터로 체인지를 했고, 선반위에 있는 그 네일 제품들도 뉴스킨 제품으로 다 교체를 했어요. 그리고 전략적으로 좀 그 뉴스킨을 저희 고객님들이 볼 수 있는 그 시선에 노출을 시켜서 물어보게끔 만들었어요. 왜냐하면 네일샵은 이렇게 손하고 발을 관리하러 온 곳인데 제가 막 사업적인 얘기를 하면 부담이 돼서 그분들까지 끊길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제 그런 식으로 했고요. 이제 이렇게 되면서 외부로 이제 소개가 계속 나오더라고요. 나오면서 제가 이제 recruiting을 하기 위해서 이제 직원들한테 맡기고 나가는 게 용납이 안 됐었는데 그게 이제 변하는 거예요. 그래서 직원들한테 맡기고 점점 나가는 횟수가 많아지면서 저기 밑에 보면 이제 남자 사장님이 계시는데 저 때 당시 이제 저 사장님은 양자를 하셨고 저는 데몬의 역할 분담을 하면서 그 퇴근을 하고 나서도 어디든 데모를 하러 갔었고, 뭐 샵에 있을 때도 중간에 나갔다 들어오기도 하고, 뭐 퇴근하고 나서 지금 파트너 사장님들을 가게에 오라고 그래가지고 데몬 이런 거 연습하고 그렇게 하고, 틈나면 이제 강의도 동영상 강의를 듣고, 그리고 시간이 이제 또 되면 선릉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시스템도 참석을 하면서 그렇게 뉴스킨으로 투잡을 열심히 전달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한 1년 정도 집중을 하면서 그 유스스펜이 출시된 시점에 루비로 핀업을 하고 이때 당시 이제 운영하던 가게를 이제 내놓게 돼요. 그런데 이때부터 저희 뉴스킨 사업에 브레이크가 걸리기 시작합니다. 항상 혼자 무언가를 결정하고 해결하는 거에 특화된 사람이었었고요. 이 와중에 가게는 나가지가 않는 거예요. 나가지가 않았고 점점 이 투잡을 하면서 가게 일과 뉴스킨 일을 해야 하니 그 어떤 시간 조절에 대한 버거움이 또 왔고 후원에 대한 버거움이 오면서 점점 제 나름대로의 뉴스킨을 하게 됐던 겁니다. 결국에는 이제 그 시스템 밖에 있던 파트너 사장님들은 스스로 돌아가는 게 힘들었고 저는 또 다른 자영업을 운영을 했던 거예요.
제 파트너 사장님들은 저한테 너처럼은 못할 것 같아. 넌 네일샵이 있잖아. 이런 얘기를 했었고 나는 되는데 그들은 왜 안 될까? 라는 이런 생각이 들면서 제가 그들에게 이 뉴스킨 사업을 잘못 전달한 것 같은 자괴감과 함께 점점 에너지가 빠지면서 그렇게 저의 2년의 시간은 멈춰버렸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기간 동안 그동안 수없이 강의에서 들었던 권리소득이라는 걸 경험을 하게 돼요. 정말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지속적으로 수입이 들어왔었고 시간이 지나면서 이걸 받을 자격이 없는데 복귀를 해야 되는데 라는 생각만 가진 채 항상 마음이 무거웠었어요. 그런데 작년 10월에 이 180도 프로모션에 달성이 돼서 정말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이게 달성, 이제 소비자들이 되게 희한했어요. 아무튼 그렇게 달성이 돼서 이 만찬에 이 어색한 마음을 갖고 초대를 받게 됐는데 이때 스폰서 사장님께서 책을 한 권 선물해 주셨어요. 저는 그날 이 책을 정말 밤새도록 읽었어요. 제가 봤던 책인데요. 이 책에서 제 마음을 흔들었던 내용들이 정말 많았는데 그 중에 한 문구가 익숙한 환경에 붙들려 있는 한 우리는 절대 달라질 수 없다라는 문구였어요. 제가 뉴스킨을 처음에 선택한 이유가 왼쪽 사사분면에 있는 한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원하는 삶을 살 수 없다라는 걸 알게 됐고 그래서 선택한 뉴스킨이었는데 제가 선택을 하고 나서도 제 성향대로 제가 갖고 있었던 제 직업대로 뉴스킨을 했기 때문에 결국에 나는 지금 이런 모습으로 멈춰 있는 거구나. 내가 있는 곳의 환경을 바꾸자. 완벽한 뉴스킨의 환경으로 바꾸자라고 결단을 하게 돼요. 그러면서 이제 6년간 운영했던 네일샵을 제 발목을 진짜 끈질기게 붙잡고 있던 네일샵을 이제 정리를 하는데 그냥 권리금을 포기한 채로 올해 1월 1일부터 저는 전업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돌아와서 이제 보니까 그 2년의 시간 동안 얼마나 많은 일들이 이제 일어났고 변화했는지 제 눈으로 보고 느끼면서 정말 뼈저리게 후회도 했지만 이 시간을 통해서 이제 저는 이제 이런 것들을 느꼈어요. 우리가 이제 사업을 하면서 소비자가 되고 매니아가 되고 그리고 대리점이 되고 투잡에서 전업을 하기까지 매 순간이 이 사업의 타이밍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그 타이밍도 내가 결정하는 거고 결단도 제가 했어야만 하는 거였죠. 투잡이 길어지면 루즈해지고 꽤 달콤하거든요. 그 본업에서도 수입이 생기고 뉴스킨에서도 수입이 들어오고 분명한 목표와 기한을 세우고 실행하는 결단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은 회피 성향을 갖고 있다. 그래서 깊은 내면의 욕구에 따라 행동하지 않고 그 대신에 안전한 쪽을 선택한다. 그래서 결국에는 그 대안이 그들의 삶이 된다. 이 내용도 아까 그 책에 있던 내용인데요. 제가 여기서 마지막 문구에 제가 선택한 그 대안이 그들의 삶이 된다. 좀 소름이 돋았어요. 그러면서 제가 협업을 하는 것, 나서는 것이 너무 힘든 성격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결국 회피를 하게 됐고 제 나름대로의 이제 뉴스킨을 했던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뉴스킨에는 성공의 공식이 있다고 하잖아요. 그때그때 산을 넘지 않고는 내가 원하는 목적지에 도달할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리고 나 나름대로의 사업을 하게 되면 그 사람의 능력치에 따라서 뭔가 빨리 가는 것 같지만 결국에는 정지를 하게 되거나 뒤로 후퇴하거나 아니면 영영 떠나버리게 되는 것 같아요. 사람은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려고 하는 탄성의 습관이 있다. 환경이 바뀌면 생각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바뀐다. 제가 루비가 됐음에도 제 환경이 그대로 네일샵이었으니 제 생각은 더 나아가지 않았고 더 멀리 보지도 못했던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내가 있는 곳의 환경을 완벽히 바꿔야 나의 행동과 나의 생각이 바뀌면서 결과도 달라진다는 거를 저는 경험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복귀하기 전날 밤에 예전의 열정을 갖고 다시 내가 사업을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그 걱정 반, 지나간 시간에 대한 후회 반으로 한숨도 못 자고 왔던 기억이 나요. 복귀하기 전날 밤에. 근데 2달 동안 그 103호 강의를 이제 초심의 마음으로 들으면서 제 안에 뉴스킨을 다시 깨웠고요. 현재 저는 예전의 뉴스킨하고는 완전히 다른 제2의 뉴스킨 사업을 하고 있어요. 저기 맨 왼쪽에 이제 보시면 저희 친척인데 그 저번에 해피뉴스 때도 말했지만 저보다 한 살 어린 이모예요. 네. 네, 한 살 어린 이모예요. 이모인데 이제 그 제가 요번에 전업을 하면서 이 사업을 알아봤고 지금 현재 대리점이 되면서 이제 일주일에 두 번씩 이제 나오면서 저하고 지금 사업을 하고 있고 그 오른쪽에 있는 분은 박은옥 사장님이신데 지금 그 뭐야 아침 편지를 계속 올리고 계신 사장님이신데 이분은 그냥 네트워크 천직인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제가 이분으로 인해서 조금 좋은 영향을 진짜 많이 받고 있고요. 이분은 몇 년째 바디바 비누만 쓰시다가 제가 이번에 전업을 하면서 이분한테 사업을 제대로 전달하게 되면서 이분도 지금 현재 대리점인 상태예요. 그리고 이제 그 오른쪽에 있는 친구는 이제 제 친구인데 저랑 예전에 사업을 같이 했던 친구예요.
제가 전업을 하면서 이제는 다시 한번 제대로 해보자 라고 얘기를 하면서 지금 투잡으로 진행 중이고, 그 옆에 있는 친구는 네일샵 직원이에요. 이 친구는 제가 네일샵을 그냥 권리금 포기한 채로 그냥 전업을 한다니까 좀 충격을 많이 받았나 봐요. 본인도 이제 옆에서 보면서 제가 이제 뭔가 이렇게 돼가는 모습도 보였는데 마지막에 이제 전업을 해버리니까 근데 이 친구는 이제 갈 데가 없어요. 네일샵으로는. 나이 때문에도 그렇고 이제 인건비가 너무 비싸서 본인이 샵을 차리지 않는 한 이제 샵에서는 직원을 웬만하면 써주지 않아요. 그리고 그러면서 이제 이 친구도 지금 그 투잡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고, 저기 아래는 저희 친척인데 이제 고모 따님이세요. 연세가 좀 있으신데 이분도 제가 3년 전에 컨택을 했던 분인데 4월에 이제 LOI를 들으시고 지금 현재 큐트 딸이세요. 그 옆에 있는 분은 저희 어머님이에요. 저희 어머님은 이제 대리점이신데 제가 전업을 하면서 이제 2대 3대로 소개가 막 나오면서 지금 되게 튼튼한 그 대리점으로 계시고 그냥 뉴스킨에서 따박따박 들어오는 걸로 제가 이제 용돈을 드리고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여기 옆에 있는 분은 이제 밀레니얼 사업자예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되게 좀 소심한 성격이고 본인이 이 일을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고민도 되게 많이 했었고, 저도 이제 전에 그런 고민을 했었기 때문에 되게 소통을 많이 하고 있고요. 일주일에 한 번씩 이제 북미팅을 하면서 이거를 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맨 끝에 있는 이제 남자 사장님은 저랑 이제 초기 때 그 데모, 그 양자의 역할 분담을 했던 사장님인데, 이분도 제가 전업을 하면서 요번에 TR90을 하면서 헬스방에 이제 이분이 참여를 하게 되면서 복귀를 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스폰서 사장님들하고 후원, 전에는 이제 알아서 혼자 다녔는데, 그게 이제 아니란 걸 알았고, 이제 이렇게 스폰서 사장님들하고 같이 후원을 다니고 있고, 이제 북미팅도 하고, 이렇게 랠리에서 즐거운 시간도 보내고, 팀워크를 이제 다지면서 이렇게 지금 현재 사업을 하고 있어요. <laughs> 근데 이 이제 지미클에서 저번 지미클 때인데 저희 이제 팀이 상을 많이 이때 받았어요. 뭐 미션상도 그렇고, 그리고 박은옥 사장님이 이제 이 네트워크 성향을 갖고 정말 엄청나게 열심히 하더니 대상을 이제 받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저는 이제 카톡방에서 활동하는 것조차 좀 어려웠던 성격이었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복귀를 하고 카톡방 활동을 열심히 참여하면서 이렇게 즐겁게 지금 하고 있고요. 그리고 워킹쇼는 제가 정말 처음 서봤는데 예전 성격이었으면 정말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에요. 이렇게 지금 무대에 올라가서 뭐 이렇게 한다는 거 자체가 이제 상상도 할 수 없는 성격이었는데 이제 경험을 하게 됐어요. 이제 경험을 하면서 막상 무대에 올라가니까 약간 떨리기도 했는데 좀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매 기수마다 좀 참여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이제 하게 됐었고, 제가 이제 이렇게 변화를 하게 된 거는 제가 이제 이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생각을 해요. 미경 사장님은 정말 제가 동굴에 들어가 있는 동안 정말 끊임없이 문을 두들겨주고 끊임없이 손을 내밀어줬어요. 네. 제가 진짜 그러면서 너무 감사하고, 만약에 미경 사장님이 저를 중간에 포기했다면 나는 지금 어떤 모습이었을까? 네일샵에서 여전히 손톱을 <laughs> 들여다보면서 정말 그런 새장 속에서 계속 그런 끔찍한 생활을 하고 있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제가 요즘에도 계속 감사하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영훈 사장님하고 저하고 되게 성격이 다를 것 같지만 이게 얘기를 해보니까 우리가 정말 닮은 부분이 많더라고요. <laughs> 근데 이거는 이제 2년 전에 그 호주 시드니 트립을 갔을 때 이제 사진인데, 이때 저희가 진짜 즐거웠던 것 같아요. 정말 이제 이때는 좀 뭐 그 일정대로 했던 게 아니라 자유여행 코스가 많이 주어져서 이제 이 스폰서 사장님하고 사장님들하고 이제 이런 시간을 보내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는데, 올해 이제 방콕 트립을 이분들하고 다시 한번 달성을 해서 정말 이때처럼 즐거운 시간을 다시 한번 느껴보고 싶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얼마 전에 그 331C 그 아가컨으로 뽑히는 기회가 이제 주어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가서 그 첫 소양 교육을 받고 뭐 이제 뮤지컬도 보고 이러고 왔었는데요. 이렇게 이런 날이 올 거라는 것도 정말 상상조차 못했어요. 그냥 누군가 뭔가를 하고 협업을 하는 거, 뭐 나서는 거 이런 게 너무 힘든 성격이었었는데, 그냥 제가 시스템에서 집중을 하고 제가 환경을 바꾸고 이 안에서 제가 있으니까 이제 돌아갈 배를 불태우고 저는 와버렸잖아요. 그러니까 돌아갈 곳도 없고 그냥 저는 무조건 이거에 진짜 사상 결단을 지금 걸어야 되는, 그렇게 제 환경을 바꾸면서 제 생각도 바뀌고 행동도 바뀌고 지금 이렇게 되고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사실 지금 가족 사업도 하고 싶었는데 친척들, 뭐 가족, 뭐 이렇게 다들 오면서 책임감도 되게 많이 생기고, 내가 이제 더 막중하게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생각도 이제 많이 하고 있고요. 이 331C 컨을 이제 아가컨을 하면서 제가 매일매일 넘어야 될 산이 있겠지만 그 뉴스킨의 사관학교라는 331C 컨설턴트로서 제가 이제 리더로 성장하는 이제 그런 발판을 삼도록 제가 이제 노력을 하겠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이런 기회를 주신 NBA 운영진 사장님들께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매일매일 성장하는 그런 사업자 되겠습니다. 도움 주는 정지유.
아, 너무 예쁘죠? 네. 말씀도 예쁘게 하시고 마음도 예쁜 것 같고 자세도 좋고 다시 한번 우리 외유내강 정지유 사장님께 뜨거운 감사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이제 내일을 <laughs> 매달 <laughs> 매달 여기까지면 가는데 이 친구도 한 2년 정도 관계 유지를 하고 있고 사업을 함께 하고 싶은 분이 있어요. 근데 계속 그 뷰티클럽의 느낌도 눈팅만 해요. 눈팅만. 괜찮아요. 저는 어차피 그 친구랑 <laughs> 사업할 거니까. 어쩌면 김미경 사장님의 마음도 이런 마음으로 recruiting을 하신 게 아닌가 싶어요. 여러분들 지금 당장 막 이렇게 마음에 두는 분 계시죠? 계세요? 계세요? 네. 생각나셨어요? 네. 그분 생각하면 어떤 마음 드세요? 그분 생각하면 막 눈물이 막 핑 도는 분도 있고 막 열받아서 막 그런 분도 있고. 하지만 끝점은 그분과 우리는 뉴스킨 세계에서 뉴스킨 빌리지를 이루면서 NBA 함께 구호를 외치는 그날을 여러분들이 상상하시고 생생하게 꿈꾸셔야 돼요. 그럼 그분이 여기 앉아 계실 거예요. 그런 분이 계시잖아요, 여기 이 자리에. 네. 내가 상상해서 꿈꿨던 김명 사장님도 이렇게 오셨고, 다른 분, 나도 있다 하시는 분, 오셨고, 또 다른 분, 오실 분들 많아요. 왜 오셨고. 그래서 이 빈자리에 내가 정말 그렇게 꿈꾸고 상상하는 그분을 앉혀놓는다고 생각하면 어떨 것 같아요? 너무나 벅찰 것 같지 않아요? 이게 바로 뉴스킨이에요. 다른 네트워크는 어때요? 오늘 어떻게 하면 누구한테 누구 데리고 올까 이 생각은 우리는 안 그래. 어떻게 하면 내가 그 친구한테 가서 내가 알고 있는 뉴스킨을 그들에게 정말로 전달을 할 수 있을까? 내가 아는 걸 당신이 안다면 이거예요. 그럼 어떨 것 같아요? 그 사람 미쳐서 막 너무나 잘 될 것 같지 않아요, 뉴스킨은? 그런 마음으로 오늘 하루 멋지게 계획하시고 행동하시고 오늘도 누군가의 누구예요? 인생을 돕는 멋진 랑연 NBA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네. 구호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호하면 좀 등을 떼. 구호 준비! 야! 구호 시작! NBA 우리는 성공한다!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